기도에서 불편함이 느껴질 때 우리는 감기나 독감에 걸린 건 아닌지 궁금해진다. 두 상태 모두 바이러스성이므로 관련 바이러스를 통해 확산된다. 그러면 감기와 독감의 큰 차이점은 무엇일까? 계속 읽어보면서 자세히 알아보자. 감기와 독감의 원인. 감기는 200개 이상의 바이러스로 인해 발생할 수 있다. 그러나 독감의 원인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다. WHO는 가장 중요한 바이러스 중 일부를 계절성 독감으로 분류했다. 이 바이러스는 주변 환경과 모든 표면에 존재할 수 있으므로 비교적 쉽게 확산하며 24시간 동안 생존할 수 있다. 한편 이미 감염된 사람들은 기침, 타액 및 재채기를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이 바이러스를 옮긴다. 기존 백신은 일반적으로 A형과 B형 독감에 처방된다. 그리고 의사들은 이 질병에 취약한 사람들에게 1년에 한 번 겨울이 오기 전에 백신 접종을 받으라고 권장한다. 노인, 임산부, 아픈 사람, 건강 관련 일에 종사하는 사람 및 어린이는 취약한 계층으로 간주한다. 감기와 독감의 차이점. 감기는 코와 목의 보통 강도의 불편함을 유발한다. 하지만 독감은 일반적으로 기도에 영향을 주며 또 피로와 신체 통증을 유발한다. 날씨의 경우 사람들은 연중 언제든 감기에 걸릴 수 있지만 여름에는 좀 덜 걸리는 경향이 있다. 그러나 독감은 일반적으로 계절성이며 겨울에 더 많이 퍼진다. 감기일까? 독감일까? 감기의 가장 흔한 증상은 코막힘, 콧물, 재채기 및 기침이다. 또한 목이 아프고 열, 최대 99.5F은 아니지만 체온이 약간 상승할 수 있다. 독감의 증상으로는 덜한 정도의 코막힘, 목 통증, 기침, 피로, 근육통, 두통 및 열, 화씨 101도 초과, 이 있다. 이러한 증상은 그 심각도 측면에서 다르다. 전반적으로 독감은 감기보다 더 힘들다. 그러나 두 질병 모두 심각한 건강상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다. 치료 방법. 두 질병 모두 바이러스에 의해 발생하므로 치료는 그 증상을 완화하기만 한다. 독감은 감기보다 오래가며 이를 단축할 치료법은 없다.
감기와 독감은 박테리아 과정이 아니며 합병증이 발생할 때를 제외하고는 항생제를 복용하면 안 된다. 그리고 항생제는 반드시 의사가 처방해야 한다. 자기 스스로 약을 처방하는 일은 권장되지 않는다. 의료진만이 이 상태를 치료할 자격이 있다. 치료에는 각 경우에 따라 충혈 완화제, 기침 억제제, 알레르기 치료제, 거담약, 점액용해제, 진통제 및 감기 치료약이 포함된다. 진단 방법 및 지속시간. 대부분 사람은 이러한 상태가 얼마나 오래가는지 모른다. 일반적으로 의사에게 증상을 설명하기만 하면 금방 진단이 나온다. 하지만 의사는 재량에 따라 혈액검사 및 인두 분비물 검사를 요청할 수도 있다. 감기는 증상이 시작된 후 최대 5일간 지속할 수 있으며 이 증상은 점진적으로 나타난다. 그러나 독감으로 인한 불편함은 천천히 악화한다. 이 상태는 7에서 15일 지속할 수 있다. 만약 두 가지 질병 중 하나가 예상보다 오래가면 더 큰 합병증을 피하기 위해 즉시 병원에 가야 한다. 가능한 합병증. 감기나 독감의 합병증으로는 중이염, 기관지염, 폐렴 및 부비동염이 있다. 이러한 상태에는 자체의 임상 양상이 있어 그에 따라 진단 및 치료 방법이 달라진다. 그리고 이 상태는 박테리아 감염으로 인한 것일 수 있다. 감기 또는 독감의 가정 내 치료 의사들만 치료 방법을 처방할 수 있는 건 사실이지만 특정 가정 내 치료가 이러한 상태를 호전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감기나 독감이 가장 심할 때는 다음 사항들이 중요하다. 육체적 휴식을 취하자. 신체는 질병과 싸우느라 바쁨으로 가능한 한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다. 점액을 액화시키고 기도가 막히는 걸 완화하기 위해 많은 양의 물을 마시자. 건조한 환경은 기도에서의 박테리아 성장을 촉진한다고 알려져 있다. 그래서 이때 가습기를 사용하면 매우 유익하다. 개인 위생과 관련해서 감기나 독감에 걸릴 위험을 줄이려면 손을 자주 씻자. 또한 전반적인 위생 상태를 양호하게 유지하자.